어느 목욕탕을 가든 목욕탕 특유의 냄새가 나잖아요. 왜 그런 걸까요? 지방에 있는 목욕탕에 가도 그 냄새가 나고요. 우리 집 앞에 있는 목욕탕에서도 그 냄새가 나고요. 왜 목욕탕이나 찜질방들의 냄새는 다 비슷할까요? 전국적으로 같은 비누를 사용하나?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염소라는 화학물질을 물에 섞어서 눈에 보이지 않으며 걸러낼 수 없는 아주 작은 세균이나 생물 등을 염소라는 화학물질을 사용하여 없애기 때문입니다. 수돗물에서 나는 냄새는 염소 물질의 냄새이고 염소의 냄새는 이십에서 삼십 분 후면 자연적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목욕탕에서는 쉬지 않고 여기저기서 물을 틀기 때문에 어느 목욕탕을 가나 비슷한 냄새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